네, 안녕하세요. 네, 추운 날씨에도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연구조정실장 최수정입니다. 오늘 많이 바쁘시고 하실 텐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우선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1회 신사업 신기술 분야 브라운백 세미나는 4차 산업혁명과 양자 컴퓨터라는 주제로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 김석준 센터장님을 모시고 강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연을 시작하기 전에 김석준 강사님의 소개를 간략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석준 센터장님은 서울대 경영학과를 졸업하시고 카이스트에서 경영과학 석박사를 취득하셨습니다. 현재 사물인터넷과 인공지능 등 4차 산업혁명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현재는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스타트업 육성에 힘쓰고 계십니다. 그럼 김석준 센터장님을 모시고 저희가 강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소개받은 김석준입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양자 컴퓨터의 이해라는 제목인데요. 양자 컴퓨터라는 건 사실은 굉장히 어렵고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되 결국은 이제 이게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사회의 모습인 데이터 이코노미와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이 이루어지고 난 그 뒤의 모습에 대한 것과 연결시켜서 양자 컴퓨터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개인 소개를 잠깐 다시 드리면 저는 KT에서 한 20년 이상을 근무를 했었고요. 그리고 잠시 건국대학교에서 한 강의를 잠깐 하다가 지금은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에 있습니다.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는 스타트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기관으로 지금 현재로서는 전국의 19개의 센터가 동시에 전국의 스타트업들을 다 키우기 위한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KT에 나오고 난 이후에 책을 좀 몇 가지를 썼습니다. 그냥 제가 쓰고 싶은 대로 이렇게 썼는데 다 주제는 거의 동일합니다. 4차 산업혁명 이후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이 기본소득과 디지털 유토피아를 이룰 것인가 에다가 이번에 그런 양자 컴퓨터라는 게 나타나면 양자 컴퓨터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책을 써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사실 저는 아까 소개도 제가 경영학과 출신이라는데 이쪽 과학이나 이쪽 전공이 아닙니다. 공학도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해하기 힘든 이런 것들을 다 정확하게 설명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세상이 변해가는 모습에 따라서 어떤 것이 무엇을 동인으로 해서 움직여 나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는 양자 물리학, 양자 컴퓨터를 알려면 이미 양자 물리학에 대한 약간 이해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가 지금까지 어떻게 되어 있는가에 제가 주로 말씀드리려고 했던 4차 산업혁명이 어떻게 해서 이 양자 컴퓨터에서 완성이 될 것인가에 대한 미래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양자 물리학과 양자 컴퓨터는 대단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상당히 난해합니다. 그래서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제가 설명을 제대로 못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쉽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틀린 이야기들이 조금씩 있을 수 있습니다. 전공자들은 조금 야, 뭐 저렇게 잘못된 이야기를 전하냐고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이해가 가능한 방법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그 양자 컴퓨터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왜 자꾸 들여다보게 될까요? 보통 이렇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테마주. 양자 컴퓨터 개발이 되었다라는 순간 뭔가가 주가가 막 뜨고 그래서 내가 여기다 투자를 하면 이라고 하는 테마주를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실제로 양자 컴퓨터라는 것이 발표가 되고 나서 <clears throat> 양자 컴퓨터가 암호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 그랬어요. 현재까지 암호화를 다 파괴시켜버릴 것이다 라고 했더니 양자 컴퓨터가 발표됐다고 하는 그 말이 나오는 순간 블록체인 관련된 주가들이 급 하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초단기적인 이야기고요. 양자 컴퓨터는 아직 그 단계는 아닙니다. 또 하나 이제 우리가 기술을 들여다볼 때 이게 1970년도에 2000년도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것을 그 당시 굉장히 유명한 그 만화가이신 이정문님이시죠? 이정문님이 만드신 그림입니다. 여기 보면 태양열 이용한 집, 움직이는 도로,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말씀을 하셨는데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죠. 이게 맞다 틀리다는 이분이 정말 예측을 잘했다는 것보다는 우리가 그 방향으로 가려고 노력하는 길에 있는데 그 길에 있는 것들 중에서 우리는 이걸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움직이는데 이루어진 것과 뭐 달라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좀 더 길게 <laughs> 100년 생각을 봤더니 이 학교의 모습입니다. 2000년대 가면 이렇게 할 거다. 학생들이 앉아있는데 여기 책을 막 깔아놓으면 통과해서 머리로 들어가도록 하는, 참 웃기죠? 옷은 이렇게 만든다. 막 재고 있으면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세상이 벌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집값이 떨어지겠죠. 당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예측하는 것은 앞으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이후에 뭔가의 변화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이지 당장 아까처럼 테마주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니고요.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먼 미래일 것이다 라고 보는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약간 어려운 이야기가 들어가겠는데요. 양자 물리학, 양자 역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그 양자 그러면 조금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의 그 타입이 물이라고 하는 분자가 있죠. 분자는 탄소 원자와 두 개의 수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가 보면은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 양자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양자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양입니다. 얼마나 크냐 작냐. 근데 이 양이라고 하는 게 물리학에서는 우리가 제일 처음에 뭐라고 생각했냐면 양이라고 하는 건 실수 단위다. 0.175, 2.24 그런 아주 쪼개질 수 없을 만큼 계속 쪼개도 계속해서 나오는 discrete하지 않고 continuous한 그런 값을 가지는 것이 물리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쓰였는데 양자 물리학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모든 미시 세계는 뭐라고 하는 하나의 단위가 있는 뭔가가 있다. 그래서 1 다음은 2고 2 다음은 3이다. 모든 자연은 자연수로 되어 있다. 아, 자연수란 말 참 잘 붙였죠. 자연수로 되어 있다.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말 중에 <clears throat> 퀀텀 점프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퀀텀 점프. 기업이 순간적으로 왕창 실적을 냈었을 때 우리 퀀텀 점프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퀀텀 점프라고 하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1 다음 2였더라는 거죠. 금년에 100억이 매출을 냈는데 내년에 200억 매출을 내겠다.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런 걸 우리가 소위 퀀텀 점프라고 합니다. 중간 단계가 없이 여기서 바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전자의 경우에 여기 궤도를 따라 움직인다고 하죠. 그러다가 이게 에너지를 계속 받으면 여기서 뱅뱅뱅 계속 돌다가 어느 정도로 딱 넘어가는 순간 요 궤도에서 다음 궤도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중간에 존재하는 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바로 양자의 세계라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저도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잘 알지 못하는 걸 설명드리기 좀 어렵긴 한데요. 어쨌든 양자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다. 근데 이 양자라는 게 어디서부터 만들어졌고 하는 걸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야기가 시작된 거는 아인슈타인이 광전 효과라고 하는 빛이 물질인가 아니면 입자인가 아니면은 파동인가를 가지고 실험하는 게 <laughs> 있었는데, 그 결과 물질은 입자이면서 파동이더라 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것이 결국은 양자물리학을 시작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거는 양자물리학을 시작하는 계기가 아인슈타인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나중에 양자물리학을 보어라는 사람이 발표를 하죠. 치열하게 싸웁니다. 아인슈타인과 보어가 치열하게 싸웁니다. 싸움을 하다가 끝까지 아인슈타인은 양자물리학을 인정을 하지 않고 떠납니다. 하지만 뭐 아무리 대가라고 하더라도 진행하는 방향을 막을 수는 없는 것이, 그건 나중에 다시 해주시겠어요? 아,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이 동영상이 정확하게 잘 나타내고 있지는 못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중슬릿 실험이라는 건 이렇습니다. 광열판, 그러니까 딱 그 센서가 되는 판이 있고, 그 앞에 판에다가 요렇게 세로로 아주 아주 얇게 되어 있는 그런 그 틈이 있는 것을 이렇게 parallel하게 병렬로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에서 빛을 쏩니다. 근데 이 조그만 구멍으로 빛이 지나간다고 봤었을 때 만약에 그게 입자다, 퓨 직선을 쭉 날아간다면은 구멍이 있는 부분은 빠져나올 것이고 구멍이 없는 부분은 안 빠져나올 것이고 해서 구멍이 있는 부분만 빠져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결국 이쪽 판에 갔다가 부딪히는 놈들은 이렇게 일자의 모양으로밖에 안 될 겁니다. 구멍을 뚫어놓은 모양 그대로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런 모양이 아니고 뭐 이렇게 쭉 퍼져 있다는 거죠. 아주 얇은 막 정말 얇도록 면도날로 살짝 그은 고거의 틈밖에 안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저 앞에서 이렇게 퍼져 있더라. 근데 퍼져 있는 것도 그냥 퍼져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드문드문 이런 모양을 그리더라는 거죠. 이런 모양을. 왜 그럴까라고 했더니 이게 파동 때문이더라. 왜냐하면 이게 와서 부딪히고 퍼지는데 센 힘이 모여 있는 데서는 크게 점이 찍히고, 그 다음에 이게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 파동이라고 하는 게. 다시 원래대로 좀 아니요, 슬라이드로요. 예, 예, 됐습니다. 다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손이 좀 많이 가는 사람입니다. 예. 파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여기 가서 부딪힐 때 이쪽에 힘이 걸려 있는 부분과 이쪽에 힘이 걸려 있는 부분이 두 개 동시에 부딪히면 진하게 나타나고요. 이 1이라는 힘과 0이라는 힘이 부딪히면 서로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파동의 특성 때문에 이 모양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빛이 파동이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자를 가지고 하면 어떨까 하고 전자를 한번 똑같이 쏴봤대요. 참 대단합니다. 이게 전자라는 게 뭔지도 보이지도 않는 건데 그 전자를 이렇게 쏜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부터 전자를 발생시켜서 쐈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빛을 보냈을 때와 똑같이 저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아, 신기하죠. 그래서 그러면은 전자도 파동인가? 그러고 나서 <laughs> 전자를 딱 하나만 쏴봤습니다. 그랬더니 휙 따라서 하나 딱 찍혔대요. 어? 점만 하나 딱 찍히네? 이건 또 입자인가? 그러면서 이제 입자와 파동이 동시에 존재하는 그런 물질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단위의 물질에서는 그렇게 된다는 걸 이제 양자물리학에서 이야기한 거죠. 근데 그보다 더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놈이 어떻게 날아가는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에 어떻게 날아가는지를 관측 장비를 놨답니다. 관측 장비를 놓고 딱 쏴봤어요. 이상하게도 쫙 펴서는 이렇게 퍼져서 파동처럼 보이던 놈이 딱 그렇게 했더니 똑 바로 일자로 딱 나타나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장비 뗐어요. 했더니 퍼져 있어요. 장비를 붙였어요. 일자예요. 미치는 거죠. 토이스토리 아세요? 토이스토리를 보면은 <laughs> 토이스토리 영화에 이 주인공들이 나오죠. 사람이 보면 축 늘어져 있죠. 근데 사람이 딱 가는 순간 그때부터 막 돌아다닙니다. 근데 사람이 가면 기가 막히게 탁 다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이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무도 모르고 그냥 막 쓰레기 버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양자의 세계라는 게 이런 거다라는 거죠.
우리가 분명히 뭔가가 실체는 있는데 <laughs> 실체를 모른다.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굉장히 이게 너무 힘들어서 서울대 물리학과 교수를 하고 있는 친구한테 찾아갔어요. 양자 물리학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싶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고 했더니 저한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해 못한다. 그래서 내 이유를 물어봤어요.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래요. 너 아는 게 뭐냐? 앎이란 게 뭐냐? 그러더라고요. 아니, 갑자기 이놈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나? 아는 거는 내가 뭐 보고 그것이 아, 이래 이래 되겠구나라고 내 머릿속에서 이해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근데 본 적이 없으면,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볼 수도 없다면 그걸 어떻게 알겠느냐? 너는 그래서 양자물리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없다. 되게 심플했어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까처럼 토이스토리처럼 탁 서버렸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떤 동작을 하고 노는지 우리는 모른다. 근데 왜 갑자기 빛을 관측을 하려고 했더니 그 전에 다 파동으로 날아오던 놈이 직선으로 딱 샜을까요? 여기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고자 하는 그 아주 너무나 작은 그 미시의 세계에서는 미세한 것들은 조그만 것에도 영향을 받는다. 근데 우리가 본다는 게 뭐냐? 빛을 쏴서 부딪혀서 날아오는 것. 뭐 전파를 쏴서 뭘 해서, 그래서 조그만 걸 보려고 이만한 힘을 가하면 얘가 살아있겠냐? 살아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어떻게 했든 얘를 알려면은 얘보다 더 작은, 얘한테 영향을 주지 않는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 자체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결국 이 말이 나옵니다. 불확정성의 원리. 뭔가가 있어요. 있는데 알려고 하니까 이게 싹 깨지면서 확정값이 돼버리는 거예요. 원래 값이 뭔지 모르겠어. 이걸 가장 기본으로 하는 게 양자 물리학입니다. <laughs> 그래서 양자 물리학은 모른다로 시작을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관측 이전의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없다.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가는지, 속도가 어떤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확률론적인 세계를 가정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재밌는 이야기 나오죠. <laughs> 확률론적인 세계다. 1 확률이 0, 1, 그렇게 되면은 확정값이 되는 건데 50대 50이다 라고 하면 인지 아닌지 모른다잖아요. 근데 양자물리학을 하는 사람은 인지 아닌지 모른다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기도 하지만 아니기도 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존재 자체가 확률이다. 이렇게 존재할 확률이 얼마다가 아니고 존재 자체가 확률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물리학 하는 사람 중에 슈뢰딩거라는 분이 계시죠. 화학을 하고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네가 만약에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이건 어떻게 되냐. 여기 원자 핵이 있는데 얘가 붕괴할 확률이 1시간 내에 붕괴할 확률이 50%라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붕괴를 하면 요 스위치를 동작을 시켜서 여기 있는 병을 깨서 독가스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 고양이는 죽겠죠. 자, 이걸 우리가 상자에 딱 담아놨어요. 아무도 모르게. 고양이가 있습니다. 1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면은 고양이는 죽었거나 살았거나 하겠죠. 근데 양자 물리학자들은 그걸 열어보기 전까지는 이 고양이는 죽었기도 하지만 살았기도 한다. 확률적으로 존재한다는 이야기를 한 거죠. 그 슈뢰딩거가 무슨 말, 이게 야 생각해봐라. 고양이가 죽거나 살거나지 너가 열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서 그렇지 죽어있거나 살아있거나 해야 된다. 근데 죽거나 살거나지 죽어있지만 살아있는 고양이가 세상에 어디 있냐? 없다. 그래서 이 죽어있거나 살아있거나 두 개를 동시에 가지는 고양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깨지는 것도 없고 이렇게 확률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양자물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유명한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보어는 이 정도의 큰 세상에서는 뭐 이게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아주 작은 미세의 세계에서는 이런 것은 존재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하여튼 그때 엄청나게 싸웠어요. 엄청나게 싸우다가 맨 마지막에 이 회의에서 <clears throat> 아인슈타인은 딱 한마디를 하고 나가죠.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확률적인 세상이라는 건 없다. 이거나 아니거나지 이고 아닌 것은 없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지금은 양자물리학의 힘을 얻어서 이고 아닌 것이 동시에 있는 것이 존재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맞는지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물리학자들은 이렇게 철학스러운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게 양자물리학입니다.